The New CLE Coupe 2024년 2월 19일 24년식 기준 업데이트된 컨텐츠입니다. 상기 이미지는 실제 판매 차량과 상의할 수 있습니다. 스포티한 라인과 우아한 디자인으로 dream car의 오랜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Mercedes-Benz의 새로운 럭셔리카 The All New CLE Coupe을 소개합니다. 혁신적인 주행 성능으로 효율적이고 특별한 driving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특히 48V mild hybrid의 강력한 엔진 성능과 9단 자동 변속기를 통한 정숙하면서도 부드러운 driving이 더해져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균형감 있는 주행 감성을 완성합니다. 어느 각도에서도 매력적인 새로운 The All New CLE Coupe는 트렌드를 앞서 나가는 iconic한 디자인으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고급스러운 Mercedes-Benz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더해진 전면부 디자인과 긴 휠베이스 및 전후면의 짧은 overhang의 스포티하고 우아한 비율이 어우러져 The All New CLE Coupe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혁신적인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전달되는 The All New CLE Coupe만의 섬세한 감동을 경험해보세요. 음성 또는 터치 한 번으로 조명, 내비게이션, 미디어 등 주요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하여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프리미엄 공간을 구현합니다. 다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내 온도, 조명, 공기청정 시스템 등을 조절하여 장시간 주행에도 최상의 만족감과 driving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또한 최대 64가지 색상 전환이 가능한 ambient light, 감각적인 향기를 선사하는 Air Balance 패키지와 마사지 기능이 추가된 앞좌석 multi contour 시트가 함께 제공되는 Energizing 패키지 플러스는 운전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Front axle에 장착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를 통해 예외적인 상황에서도 차량을 효과적으로 감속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최대 제동을 수행한 후에도 안전한 제동 성능을 보여주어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디지털 라이트는 도로의 조명 상태, 교통 상황, 주행 경로, 날씨 등의 다양한 조건을 고려해 헤드램프의 밝기를 주행에 최적화되도록 조절합니다. 또한 Adaptive 상향등 Assist Plus는 헤드램프의 LED를 개별적으로 제어해 현재의 교통 상황에 맞춰 헤드램프 범위와 모양을 조정해 다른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도록 지원합니다. 나아가 Ultra Range High Beam은 직선 도로에서 주행에 적합하도록 시야를 크게 넓혀줍니다. Adaptive High Beam Assist는 도로 조명이 없는 도로에서 30km의 속도에서부터 활성화되며 카메라 및 센서 데이터를 기반해 실시간으로 헤드램프 모듈을 조정하여 운전자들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여 선행 차량을 피해 운전자의 시야 확보합니다. Central Display Technology 중앙에 위치한 11.9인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통해 간단한 터치만으로 내비게이션 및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직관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MBUX 내비게이션은 최신 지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목적지에 대한 최적의 경로와 실시간 교통 정보를 제공하여 원활한 driving이 이뤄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음성 명령 및 터치를 통해 주변 모든 위치, 관심 지점 POI 또는 주소를 자유롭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는 카메라, 레이더 및 초음파로 구성된 센서 시스템이 주변 환경을 분석하여 속도, 조향 제어 및 차간거리 유지 등 필요 시점에 적합한 주행 보조 기능을 실행합니다. 코너, 원형 교차로, 나들목 또는 톨게이트 등의 환경을 고려하면서 이동하는 트래픽에 따라 운전자를 대신하여 제동 및 가속을 제어합니다. 충돌 위험이 있는 경우 먼저 시청각적 경고로 운전자에게 알리고 필요시 자동으로 제동 기능을 실행합니다. 동반석 에어백 자동 해제 장치는 후방 어린이 시트를 감지하여 조수석 에어백을 자동으로 비활성화합니다. 시트 쿠션의 압력 센서가 조수석 내 성인 착석 여부를 확인하면 다시 에어백이 활성화되며 passenger airbag off display를 통해 자동 해제 활성화 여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부메스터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으로 차원이 다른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고품질 스피커가 인상적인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며 앞좌석과 뒷좌석의 사운드를 조정해 최적화된 오디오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총 17개의 고성능 스피커가 주행 조건에 따라 정교하게 사운드를 조정하고 터치 버튼만으로 3D 사운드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Energizing Package Plus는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될 수 있도록 차량 내부 및 외부에서 수집된 다양한 데이터와 운전자의 컨디션을 분석하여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MBUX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통해 음성으로 더욱 간편하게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패키지는 서스펜션 damping 조절이 가능한 Dynamic Body Control 서스펜션과 rear axle steering 시스템으로 뛰어난 승차감과 역동적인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최대 2.5도 조향이 가능한 rear axle steering을 통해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두 개의 온도 조절 구역을 통해 운전석과 동승석의 온도를 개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섬세한 센서 시스템 덕분에 내부 온도를 수동으로 조정할 필요 없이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합니다. 메모리 패키지는 최대 3개의 시트 위치를 편리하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으며 여러 운전자가 차량을 사용하고 시트 조정 시 운전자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8방향 조정 기능을 통해 앞 시트를 필요에 맞게 정밀 설정이 가능하여 장거리 주행 시 좌석의 편안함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메모리 프로그래밍에는 시트 높이 및 전후방 위치, 시트 쿠션 각도, 시트 등받이 각도 및 헤드레스트 높이와 같은 모든 시트 조정 설정이 포함됩니다. Ambient Light Plus는 convenience 64가지 색상, 10가지 테마가 제공되는 ambient light로 개인의 취향이나 기분에 따라 인테리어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밝기를 5단계와 4가지 조각 영역으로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주행 보조 시스템과 연동되어 active 사각지대 어시스트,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환영 시나리오 기능 작동 시 운전자에게 시각적인 피드백을 즉각 전달합니다. 계기반, trim과 Nappa look 아티코 인조 가죽 벨트라인 장식을 통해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CLE 200 쿠페는 19인치 AMG multi-spoke 경량휠이 장착됩니다. CLE 450 4MATIC 쿠페는 20인치 AMG multi-spoke 경량휠이 장착됩니다. 다기능 스포츠 steering wheel, 나파 가죽은 두 가지 trim 모두 장착됩니다.